안녕하세요. 고릴라투자입니다. 네, 오늘 증시는 코로나 치료제 이제 승인에 따라서 증시가 웬만해선 강세를 보였는데요. 자, 아시아 증시, 유럽 증시 강세를 보이고 있고 미국도 좀 강세를 보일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, 예, 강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코스피나 코스닥이, 코스피는 삼천, 뭐 코스닥은 천 정도 수준에서 좀 마감되지 않을까 싶은, 예, 상황이고요. 지금 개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도세를 연말을 맞이해서 그런지 좀 어느 정도 보이고 있다라는, 어, 뚜렷한 모습이, 네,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제 외국인 기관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매수, 그러니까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데, 이제 뭐 내년에 좀 갈만한 그 종목들을 담는 건지, 아니면은 이제 어, 그동안 이제 저평가된 부분들이 있죠. 예, 그런 부분들을 좀 노리는 건지 일단은 확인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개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수익을 내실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뭐 잘하고 있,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뭐 이제 연말까지 삼십 일까지 무조건 매도해야 되는 게 아니라, 어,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세금 이슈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뭐 쓸데없는 종목들은 이제 연말까지 매도하는 게 맞는 거지, 무작정 이제 매도하고 뭐 그 포트폴리오를 아무 종목도 안 남기고 싹 비우라는 건 아닙니다. 내년에, 내년까지 가지고 가야 될 종목들은 가지고 가는 거고, 나머지 물량을 이제 보유하시는 게, 어, 아, 이제 정, 그러니까 정리하고 뭐 매도할 건 매도하고 좀 비중 줄이고 뭐 새해를 맞이하는 게 맞다라는 말씀이고요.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, 그 이제 주식으로 수익을 내신 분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 뭐 이번 년에 나는 뭐 일억을 벌었다, 뭐 이억을 벌었다 이러신 분들, 어, 꼭 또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이게 돈을 벌어도 이제 세금을 납부해야 됩니다. 이제 저번 영상에서는 양도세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이제 수익이 이천만 원 이상인가? 예, 그렇게 벌면은 또, 예, 세금을 납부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자세한 건 이제 세무사랑 꼭 상담을 하셔야 되고, 이제 주식으로 내가 뭐 이번 년에 일억 내, 일억 벌었어, 이억 벌었어 하면서, 야, 뭐 이렇게 하면 뭐, 어, 십 년이면 몇십억은 그냥 벌겠다, 이렇게 보시기보다 십 년 동안 벌어놔도 세금으로 정말 뭐 얼마가 뜯길지 모르기 때문에, 어, 세무사랑 꼭 친하게 지내시면서, 네, 세금에 대해서 어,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정말 이제 연말이 다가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좀 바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연말 정산도 있고, 뭐 회사에서든 아니면 이제 개인적으로 뭐 이제 뭐 가족들이랑 어, 친척들이랑 한번 얼굴도 보셔야 되고, 정말 다양한 이슈들이 있겠습니다만, 끝까지, 음, 이제 수익을 내시면서, 음, 한 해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, 코로나가 있지만, 네, 건강한, 네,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일단 지금 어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수 자체에는 문제가 없고 개별 종목들이 어떻게 보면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들 혼란스러우실 겁니다. 오늘은 이쪽이 강세를 보이고 뭐 오늘은 저쪽이 강세 보이고 오늘 이제 강세 보였던 종목이 내일은 갑자기 오 퍼센트씩 빠져버리고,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이제 매도에 대해서만 좀 말씀드리는 편이고요. 제가 최근에 찍었던 영상들 보시면 알겠지만, 어, 목표가 닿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뭐 영상 찍은 다음날 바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도 관점을 항상 잘 유지하시기 바라고, 제가 찍는 영상 종목들, 영상들은 거의 다 매도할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찍는 거라는 거 항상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자, 이수페타시스입니다. 자, 이수페타시스가 이제, 음, 뭐 기억나시는 분도 있겠지만 파이브지로 엮였다, 뭐 여-, 이런 테마 저런 테마로 엮였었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네, 그 반도체 패키지, 뭐 예를 들어 반도체 피씨비죠. 예, 피씨비라든가 이제 반도체 이쪽이 호황이 좀 나타날 것이다. 내년에도 최고 실적이 나타날 것이다. 그리고 파이브지 이제 뭐 산업에서 어차피 이제 수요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판가가 안정적이고, 어, 업체들, 결국 이런 업체들은, 음, 경제 환경도 우호적이고 뭐 실적을 계속 이제 개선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제 전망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인터플렉스, 뭐 코리아써키트, 이수페타시스 이런 이제 피씨비 테마들이 강세를 좀 기록했고요. 어, 피씨비라는 게 이제 기판 같은 건데, 이제 하나의 메인보드라든가 하나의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반도체 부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, 음, 뭐 서버용이라든가 에스에스디 컨트롤러, 파이브지 에이피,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 반도체는 안 쓸 수가 없어요. 안 쓸 수가 없는데 이제 제조업이기 때문에, 어, 적당히 이제 개선, 그러니까 파, 이렇게 물 들어오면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웬만선 뭐 지금 손실 보신 분은 없을 거고, 뭐 시월부터 어, 매수하셨다면 지금 수익률이 뭐 칠, 팔십 퍼센트 이상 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아, 어, 정말 이제 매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되지만 이제 그래도 한 번 더, 예, 강세를 뭐 정말 이제 에이치엠엠 같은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목표가는 칠천 원까지 한번 보시되, 자, 이번에는 근데 이제 차트 패턴상 보시면 알겠지만 밴, 어, 밴드 바깥으로 있기 때문에 한 번은 좀 눌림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무작정 그냥 뭐 만 원 이렇게 목표가 보는 것보다도 네, 한번 눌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비중 줄였다가 차라리 눌림 나오면 그때 매수 한번 조금 더, 예, 많이는 하면 안 되죠. 이게 만약에 뭐 만 원 가더라도요, 현재 주가에서 매수보다는, 예, 이제 매도하면서 좀 비중 나머지 물량 그냥 뭐 비중 반이든 뭐 삼분의 이든 가져가면서 나머지 물량을 수익 내는 게 맞는 거지, 뭐 무작정 그냥 목표가 높게 보고 어, 욕심 부리기보다는 또다시 뭐 새로운 섹터가 뜰 수 있고 이 섹터가 어, 그 수익 청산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 목표가 칠천 원까지만 보시고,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이 네, 어, 아, 이 종목은 근데 이제, 아, 정말 이거, 이번에는 그 익절 혹은 손절가를 오천이백 원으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상당히 지금 주가 대비해서는 크죠. 네, 지금 만약에 육천 원을 매수했으면 오천이백 원을 손절 익절로 잡기에는 상당히 부담될 수 있는 가격인데, 오천이백 원이 무너졌을 때 정말 사천 원 중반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네, 오천이백 원을 잡겠습니다. 어, 오천이백 원이 지금 누가 봐도 좀 지지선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, 여기를 뚫고 하락했을 때는 예, 문제가 될 수 있죠. 그래서 상당히 좀 널널한 이제 익절 혹은 손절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뭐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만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, 웬만해서 오천이백 원이 뭐 오천이백 원 와도 수익 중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오천이백 원을 이제, 어, 손절가로 잡, 잡으니까 어, 여기서 오히려 또 매수에 대해서 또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이제 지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 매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네, 오천이백 원까지 왔으면은 그 흐름 자체가 어떻게 보면 자, 지금 주가 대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 실리면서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매수보다는 그냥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익절, 익절 혹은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어차피 다른 종목들 계속 뜰 겁니다. 자, 이수페타시스가 어, 어떻게 보면 뭐 한 달 전에 이렇게 뜰 거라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새로운 종목들, 새로운 테마들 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크리스마스인데요. 어, 크리스마스 앞두고 무리하게 매매하기보다는 예, 그냥 보유한 종목들, 그리고, 어, 정말 이제 편입해야 될 뭐 좋은 종목들만 이제 조금씩만 하시고, 예, 정말 뭐 비중 백 퍼센트 채우고 뭐, 어, 내가 뭐 삼십 일까지 뭐 상, 한두 번은 먹어보겠다, 이런 무리한 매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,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